은행나무 있던 자리, 쌀가게 건너편. 지도에는 존재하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팔십 대 할머니를 태웠는데 목적지는 충효동 은행나무 옆 쌀가게, 삼십 년 전 지명이었습니다.
여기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
망설였지만 오래전 기억을 더듬어 출발했습니다.
충효동 말씀하시는구나. 그 큰 은행 나무가 가을이면 이뻤죠.
그래. 그 밑에서 아이들이 많이 놀았어.
도착한 곳엔 은행나무도 쌀가게도 없었습니다.
여기가 맞는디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
두리번거리며 당황하셨습니다.
어머님, 혹시 자녀분들 연락처 있으실까요?
떨리는 손으로 꺼낸 낡은 수첩, 삐뚤빼뚤한 글씨로 아들 번호가 있었습니다.
지금 어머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치매가 있으셔서요. 한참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는 따뜻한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작은 배려가 누군가에게는 큰 기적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